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우리 김상희 어, 저자님의 책을 어, 저희 출판사에서 출간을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출간하는 과정을 전체 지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내용 전체를 다 파악을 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서 또 그 다음 이야기를 함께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어, 오늘 저는 서평이라고 하지 않고 단평이라고 했는데요. 위기 속에서 희망을 논하다. 인공지능 시대가 위기이면서 희망을 담고 있는데 그 속에서 어떻게 희망을 논하는지와 아, 그리고 제가 인연으로서의 인평, 그리고 활동에서의 어평, 그리고 어, 도서에서의 서평, 이렇게 합쳐서 단평이라는 말로 써봤습니다. 어, 저는 육 년간의 만남 속에서 한 번 맺은 인연을 가꾸어서 저를 헌신하게 만들었어요. <laughs> 예, 정말 너무 좋으신 분이라는, 네. 어, 이천십이 년 만나서 엠오유를 체결하고, 어, 저를 이렇게까지, 어, 함께 할 수 있도록 만드는 힘이 뭐였을까? 제 자신의 과-, 어, 관계를 통해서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떡잎에 투자한다. 제가 백팔십 개 교육장들이 모여 있을 때 제가 강의를 했는데 그 백팔십 개 교육장님 중에서 유일하게 우리 김상희 교육장님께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연결이 돼서 이렇게 했는데, 두 번째, 선택하면 지른다. 그 다음에 바로 장학사들, 장학사들하고 데리고 서울에 와서 일박 이일, 어, 워크숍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부족해도 밀어줍니다. 제가 교-, 제주 탐라 교육에서 연수를 했는데 제가 좀 실수한 부분들이 있었는데도 끝까지 해서 지금까지 밀어주셨어요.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내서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게 언어인지학이라는 학문을 탄생시키는데 정말 지대한 공을, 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죠. 예, 그래서 제가, 어, 저를 헌신하게 <laughs> 만들어주신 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 저자의 활동을 통해서 본 어평이라고 한번 해봤습니다. 책의 삼 장 속에 저자의 삶에서 본 결과를 제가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교육자로서 시대성을 관통했다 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기록을 보니까 입시교육에서, 입시교육에서 두 배 이상의 성과를 얻어낸 에, 겨-, 결과와 독서교육에서의 삼 년 동안 백오십 권 읽기, 그 외에도 뭐 다 수 많이 있겠지만, 그리고 인성교육에서의 우수 사례들을 계속해서, 그리고 혁신교육에서, 어, 장학, 교육, 어, 제주시, 에, 교육장으로 있을 때, 그리고 인공지능에서의 이번에 책을 써냈잖아요. 지금 우리 여러분도 얼른 보셨듯이 지금 현재 나이에서 인공지능을 이해하고 책을 쓰는 건 쉽지 않잖아요.
예, 이렇게까지 어, 포상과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 이것이 바로 시대성을 관통한 거죠. 필요가 주어지고 요구가, 요구가 주어지면 어떻게든 결과를 내는 성과형 어, 리더였다라는 평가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책을 통해서 본 서평입니다. 인평, 어평, 서평. 이제 책에서 나오는 내용은 크게 인공지능 시대와 학교교육 방향, 핵심 역량 교육 세 개로 나눠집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크게 인공지능 시대를 이해하고 특징을 분석하고 에이아이와 인간 역량을 비교 분석한 다음에 인간에게 필요한 역량이 뭐지? 이걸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넘어가서 학교 교육에서 그러면 문명의 본질이 사고인데 그 사고를 교육의 본질로 끌어내고 그리고 미래 교육의 방향으로서 인지 역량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어, 핵심 역량으로서의 언어 코딩, 요즘 코딩이 아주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 코딩의 핵심이 알고리즘인데 그 코딩을 진로 진학에 연결시키면서 독서를 통해서 그 역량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전체상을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책 한 권 다 읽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총평해보자면 결국 미래 교육자, 에이아이 시대를 위한 최적의 교육자라는 나이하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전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얼른 생각해 이 나이에 <laughs> 이렇게 이 날카로운 지성과 그리고 인성과 그리고 어, 관계성의 모든 역량을 가지신 분이 참 드물다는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인공지능 시대의 위기 속에서 희망을 제시할 수 있는 최적의 교육자, 예, 김상희라는 이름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제 다가온, 예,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laughs> 이제 다가온 인공지능 시대에 제주에도 희망이 필요하다라는 입장에서 마지막 제 한마디 말씀으로 마치려고 합니다. 어, 우리 저자인 김상희 선생님과 저는 스승님처럼 대합니다. 그리고 스승님의 입장에서 늘 해주신 말씀들이 있어요. 행복이란 세 가지 요소가 있다. 바로 건강 요소와 인지 요소, 그리고 관계 요소다. 건강 요소는 크게 지금 역노화 시대가 다가왔다는 거 아시죠? 역노화 시대는 이제 노화가 거꾸로 가는 겁니다. 그 전이 항노화 시대였고 지금 역노화입니다. 이미 과학적으로 밝혀져서 역노화에 전 세계가 투자하고 있고 구글도 투자를 하고 있죠. 그 첫 번째 단계가 영양의 균형입니다. 두 번째 단계가 유전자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 세 번째 단계가 나노 기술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십 년에서 삼십 년 사이에 역노화를 모든 사람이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이게 첫 번째, 행복의 첫 번째 절차. 두 번째 절차는 인지 역량입니다. 바로 무엇이든지 잘 해내는 거. 우리 하면 할수, 무슨 일을 하든 다 성과를 내요. 제가 그 기록을 다 훑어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하면서 이렇게 성과를 다 냈지?
거의 실수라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굉장한 역량이죠. 아마 제가 볼 때는 하고 싶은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어떤 정보를 완성하고 또 제이의 생산에 도전했던 모습. 마지막으로 관계 역량. 아마 제가 볼 때는 제일 뛰어난 역량이 이 관계 역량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렇고요. 그래서 인지인성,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인성, 불편을 절대로 불편으로 느끼지 않고 그 다음 과정으로 헤쳐가는 능력, 그리고 위기를 예측해서 해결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제가 본 우리 김상희 작가의 또 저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아, 앞날들을 기대해 보면서 이만 단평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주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자, 이어서.